안녕하세요. 스포츠클럽 담당교사 엄산입니다. 우리 2, 3학년 친구들은 작년에 선생님을 오며 가며 본 친구들이 있었고 선생님한테 체육을 배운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약간은 편하게 웃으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생님 방이 깜깜한 이유는 선생님 어머님이 지금 주무시고 계시거든요. 주무시고 계신데 선생님이 불을 켜고 하면 어머니 놀래서 깨실까봐 일단은 여기 스탠드 하나만 켜놓고 진행을 해가지고 깜깜한 점 양해 부탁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지금 시간 11시예요. 선생님이 9시부터 찍기 시작했는데 한 15번 실패하고 지금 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지막이길 희망하면서 지금부터 스포츠클럽 오리엔테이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면 스포츠클럽 오리엔테이션 하고 깜찍한 표정이 여러분들 감기고 있네요. 그럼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일단은 스포츠클럽 일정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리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집에 가기 직전 교시, 거의 곧 6교시 혹은 7교시, 선생님 7교시, 6교시였던 것 같은데 7교시에 여러분들이 스포츠클럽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포츠클럽 하기 전에 종례도 받고 핸드폰도 받고 스포츠클럽 장소로 이동을 해가지고 수업을 한 뒤에 바로 집으로 귀가했었는데 올해부터는 2학년은 금요일 3교시에, 3학년은 금요일 2교시에 스포츠클럽 수업을 하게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례를 받지도 않고 핸드폰을 가지고 오지도 않고 가방도 가지고 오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스포츠클럽이 끝난 뒤에는 바로 다시 교실로 복귀하면 됩니다. 그리고 가끔 가다가 여러분들이 컴 시간을 보고 선생님한테 와가지고 아니 스포츠클럽이 없어졌습니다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시간표가 변동이 되면서 스포츠클럽 시간이 다른 시간이랑 바뀐 거예요. 이 말인 즉슨 그 스포츠클럽은 시간이 없어진 게 아니라 뒤로 밀린 겁니다. 왜냐하면 1학기 17차시라고 되어 있는데 교육부에서는 무조건 학생들한테 한 학기 17시간의 스포츠클럽을 보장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인위적으로 16시간, 15시간, 16차시, 15차시를 줄일 수가 없고요. 무조건 17시간을 운영을 해야 돼요. 만약 이번 주에 스포츠클럽이 없어졌다. 그럼 무조건 다음 시간에는 혹은 다음 주에는 혹은 다음 달에는 그 시간을 무조건 보강해야 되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컴 시간을 봤는데 스포츠클럽이 없어졌다고 막 오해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무조건 보강을 해주기 때문에 즐겁게 학교생활 하면서 기다리면 됩니다. 자, 이번에 어떻게 됐는지 알아봅시다. 이게 일단은 이번에 스포츠클럽 개선된 반은 총 6개 반이에요. 그리고 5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일단 배드민턴, 농구, 피구, 축구, 보드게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피구가 A, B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피구 A는 남학생만 지원이 가능하고요. 피구 B는 여학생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말인 즉슨 피구 A의 여학생 지원 불가능하고요. 피구 B의 남학생 지원 불가능합니다. 그럼 장소를 한번 봐볼까요? 배드민턴은 체육관, 농구도 체육관이에요. 이게 두 개가 체육관이 뭉쳤어. 그러면 어떻게 할까?
작년에 수업 들은 친구들이 다 알듯이 체육관을 반으로 나누어 가지고 한쪽은 농구가 사용하고 한쪽은 배드민턴이 사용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피구 같은 경우는 둘 다 필로티죠. 근데 우리 이번 작년에 한 거랑 똑같이 남자팀, 여자팀 따로따로 운영이 되고요. 남자팀이 절반 쓰고 여자팀이 절반 쓰면 됩니다. 그다음 세 번째로 축구. 축구는 혼자서 운동장을 다 쓸 수 있어요. 정말 좋은 특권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드게임. 보드게임 같은 경우에는 5층 도덕 수학 교실, 교과실에서 진행이 됩니다. 지금 보드게임은 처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어떻게 할지 모르는 친구도 있을 텐데, 보드게임은 그냥 반에 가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보드게임을 집어가지고 그걸 다른 친구들과 겨루는 시간을 가지면 됩니다. 여기 비고를 보면 2, 3학년 배석이라 적혀 있는데 1학년이 없죠. 1학년이 없는 이유는 현재 1학년은 자유학기 활동이기 때문에 2, 3학년들처럼 스포츠 클럽을 듣지 않고 자유학기 예술체육 활동에 참여하기 때문에 스포츠 클럽 종목이 개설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스포츠 클럽 활동 추진 방향. 선생님들이 스포츠 클럽을 그냥 종목을 만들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제 체인지 리그랑 고양시 스포츠 클럽 축제랑 연계를 합니다. 이 체인지 리그는 쉽게 말하면 교내 학급 대회고요. 고양시 스포츠 클럽 축제 같은 경우에는 학교 간 대회입니다. 다음 우리 일단 스포츠 클럽 활동 종목은 배드민턴, 농구, 피구, 축구, 보드게임 이렇게 5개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번 연도에 체인지 리그에서 할 종목들은 축구, 피구, 배드민턴입니다. 자, 연계가 잘 됐죠? 이렇게 연계가 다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양시 스포츠클럽 축제, 즉 학교 간 대회에 신청 예정인 종목들은 축구, 풋살, 배드민턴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잘 연계가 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의문점이 생길 거예요. 체인지리그 종목이 작년과 미묘하게 다른 것 같죠? 작년엔 축구, 피구, 농구였는데 올해는 축구, 피구, 배드민턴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이유는 여러분들이 네트를 사이에 두고 상대방과 경쟁하는 스포츠 종목으로 교내학급 대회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올해는 배드민턴으로 바꾸었고요. 배드민턴을 남자 복식 한 팀만 나가냐? 그렇지 않고요. 총 남자 복식 3팀, 여자 복식 3팀, 한 학급에 12명의 학생이 경기에 참여할 수 있게 해가지고 더 많은 학생이 참여할 수 있도록 방향을 바꾸어서 이번에는 농구가 아니라 배드민턴이 종목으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학교 간 대회 관련돼서 축구, 풋살, 배드민턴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 고양시 학교 스포츠클럽 축제의 경우에는 교육청 주관으로 이루어지는 대회이기 때문에 출전 종목이 제외되거나 추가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지금 여기 축구, 풋살, 배드민턴이라고 적어놨는데 갑자기 축구가 삭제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고양시 교육지원청에서 그 학교에 다 연락을 해가지고 거기 학교에서 뭐 나가고 싶은 종목 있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럼 체육 선생님 다 조사를 한 다음에 교육지원청에 보내요. 그럼 교육지원청에서 일정 수 이상, 본인들이 세웠던 기준이 있을 텐데 그 기준을 넘기는, 참가자 수가 그 기준을 넘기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개설을 하고요. 아닌 경우에는 개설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만 나갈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 못 나가는 종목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작년에 선생님이 약속했던 배구 같은 경우에 올해 열릴지 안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열리는 게 확정이 되면 배구도 나갈 계획입니다. 자, 스포츠클럽 활동 선택 설명 1. 이건 되게 중요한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 작년에 다 해봐서 알겠지만 학년 단위로 선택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2학년은 2학년끼리, 3학년은 3학년끼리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반 개념이 아니라 스포츠클럽 종목 개념이에요. 그래가지고 1반에서 A, B, C, D 학생이 축구를 선택하고 2반에서 E, F, G, H 학생이 축구를 선택하는 경우에는 이 둘은 다른 반이지만 스포츠클럽 시간에는 축구하는 종목을 같이 선택을 했기 때문에 축구반에서 A, B, C, D, E, F, G, H 학생이 같은 반이 되어서 같은 수업을 들으면 되는 겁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 각 학급별 배정 인원에 맞춰서 지원을 하면 됩니다. 담당 선생님들께서 표를 보시면 거기에 다 배정 가능한 인원이 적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인원을 보고 아, 몇 명을 배정을 해야겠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본 다음에 그 배정 인원에 맞춰서 지원을 하면 됩니다. 자, 근데 만약에 그 2학년 축구반에 배정 인원이 4명인데 신청 인원이 9명이야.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가위가위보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5명이 다른 종목으로 이동을 하고 4명은 확정이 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어려운 거 없죠? 자, 그럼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 세 번째 선택 시 유의사항을 한번 봐볼까요? 선택 시 유의사항. 피구를 제외한 모든 종목은 남녀 구분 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래 종목을 고려해가지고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 아래 종목, 아래의 상황은 무엇이냐? 일단은 축구랑 피구랑 농구 다 경기 위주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 말인즉슨 선생님들이 막 드리블부터 알려주는 게 아니라 바로 거의 경기에 투입을 시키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물론 경기를 규칙을 선생님이 맨 처음에 돌아다니면서 설명을 해줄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선생님 그 설명을 하고 어느 정도 기본적인 걸 알려준 다음부터는 경기 위주로 수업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 축구나 농구에 혹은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 축구와 농구에 그 본인 같은 성별이 그 경기를 진행할 수 있는 최소 인원이 나와야지 경기를 진행을 할 수 있어요. 보통 남학생들이 축구, 피구, 농구를 좋아하잖아요. 근데 남학생들은 축구 인원수가 됐는데 여학생이 축구 간의 인원수가 안 된다. 뭐 그런 여학생들은 축구 경기에 참여하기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농구도 마찬가지예요. 농구도 남학생은 보통 평균적으로 남학생은 그 경기 가능 인원수를 채울 수가 있는데 여학생 경기 가능 인원수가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농구 경기에 참여하기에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다는 점 여러분들 유의해가지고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대신에 여러분들이 축구, 농구에 경기에 참여하지 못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아무것도 안 시키진 절대 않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이 운동장에서 그리고 체육관에서 할 수 있는 다른 활동, 뭐 선생님이 거기 가가지고 다른 활동을 같이 해줄 수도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말되 일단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때는 축구는 여학생 같은 경우 그 경기에 참여할 수 있는 인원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축구 경기 혹은 농구 경기에 참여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선생님 다른 활동 꼭 준비를 해주겠다. 이거를 생각을 하고 난 상태에서 종목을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공간이 되기 때문에 남자반, 여자반 따로 운영을 합니다. 그러니까 축구랑 농구를 선택하는 여학생들이 방금 선생님 말한 거를 생각을 잘 해가지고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대회를 고려합니다. 우리는 일단 학급 내 스포츠 축제인 무원컵이 있고요. 그 다음 학교 간 대회인 고양시 스포츠클럽 축제가 있죠. 이거랑 연계를 해가지고 종목을 선택했기 때문에 남녀를 구분했는데 막 그 무원컵이든 고양시 스포츠클럽 축제든 둘 다 남녀가 한 경기장에 같이 뛰는 종목은 없습니다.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경기를 하지 남자 여자가 팀원이 돼가지고 한 종목에 출전하는 건 없기 때문에 우리도 그거를 똑같이 받들어가지고 축구반에 남자 여자, 농구반에 남자 여자가 남학생 여학생 이렇게 섞여 있다고 하더라도 남자 경기 따로, 그다음 여자 경기 따로 할 겁니다. 그리고 평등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인원수에 상관없이 만약에 축구 같은 경우에 남학생이랑 여학생이 둘 다 경기할 수 있는 인원이 나왔다. 그러면 절반은 남학생이 하고 절반은 여학생이 할 거예요. 농구 같은 경우에도 여학생이 경기 가능 인원이 나왔으면 남학생 절반, 여학생 절반이 경기에 참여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1학기에 선택한 거는 평생 갖고 가야 되나요? 아닙니다. 1학기에 선택한 스포츠 클럽 종목은 1학기에만 할 거고요. 2학기엔 다시 선택 다시 할 겁니다. 그리고 1학년은 2학기 때 자유가 끝나기 때문에 1학년은 2학기 때부터 스포츠 클럽이 개설이 되고요. 2, 3학년들은 그대로 2학기에도 스포츠 클럽 운영이 되지만 종목은 다시 뽑습니다. 네, 스포츠 클럽 선택할 때 유의사항이에요. 자, 1차 지원 및 일부 확정이 적혀 있는데, 자, 만약에 배정된 인원보다 신청자가 적은 경우에는 그 친구도 무조건 바로 확정입니다. 자, 농구가 4명 배정이고 지원자가 3명이면 바로 3명 확정이에요. 이후에 2차에서 충원이 됩니다. 이 2차, 1차, 2차 지원이란 말 뜻은 선생님 방금 보여주실 때 종목이 6개가 있었죠. 그 6개 종목이 한 바퀴 돌기 전에 지원하는 걸 1차 지원이라고 하고요. 한 바퀴 돌고 다시 앞에 축구부터 지원했어. 한 바퀴가 돌았지. 그 다음부터는 2차 지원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바퀴 돌았어요. 그럼 두 바퀴가 돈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3차 지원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신청자가 적은 경우에는 일단은 바로 확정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아래 거 바로 다음 종목 지원을 받은 다음에 한 바퀴 다 돌고 그 다음 2차 지원 때 다시 충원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가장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거는 배정된 인원보다 신청자가 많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항상 전통적으로 하는 방식인 가위가위보를 통해서 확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축구 정원이 4명인데 6명이 지원할 경우에는 가위가위보로 4명을 확정을 하면 됩니다. 진 2명은 2차 지원까지 기다려야 돼요. 2차 지원까지 기다린 다음에 다른 2차 지원까지 기다린 다음에 2차 지원에서 다른 종목 지원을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키포인트가 있어요. 내가 1차 지원에서 어느 종목을 지원을 했어. 근데 가위바위보에서 떨어졌어. 그러면 다른 1차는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자, 일단은 예시를 간단하게 드릴게요. 축구, 배드민턴, 피구가 있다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내가 축구에 지원했다 떨어졌어. 그 다음에 피구에 지원했다 떨어졌어. 근데 배드민턴 지원했다가 가위바위보 여기서 붙었어요. 근데 그럼 나는 총 3번의 기회가 있었던 거지. 가위바위보 할 수 있는 기회가. 자, 근데 배드민턴을 정말 좋아하는 학생이 있었는데 이 친구는 배드민턴을 위해서 다른 거는 다 지원도 하지 않았어. 그리고 배드민턴을 지원을 해가지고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졌어. 그럼 이 친구는 기회가 한 번밖에 없었고 진 거고 이 친구는 기회를 세 번을 가진 거지. 이렇게 되면 되게 불공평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1차 지원에서 어느 종목을 지원을 했다. 그러면 나는 다른 종목은 1차 지원 때 지원을 할 수가 없고 한 바퀴 돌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차 지원할 때 매우 신중하게 지원을 해야 돼요. 자, 그럼 1차 지원했어. 근데 이제 한 바퀴 다 돌았어. 그럼 이제 2차 지원이 되겠지? 2차 지원 되는 건 어떻게 되냐면 봐봅시다. 그럼 이제 2차 지원 같은 경우는 보통 1차 지원에서 가위바위보에서 진 학생들이 남거나 혹은 계속 생각을 해가지고 뭐 할지 고민하다가 지원 못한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남아있겠죠. 그런 학생들이 남는 종목에 지원합니다. 다 찬 종목은 이제 지원 못하고요. 남는 종목에 지원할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봐볼까요? 그럼 농구가 8명 배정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랬을 때 1차에서 6명이 확정이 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자리가 2개가 남죠. 그럼 이 2명 자리에 대해서 지원이 가능합니다. 근데 또 이때 만약에 여기에 몰려가지고 지원자가 3명이면 다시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2명을 확정을 하고요. 여기서도 진 1명, 그 한 친구는 또 한 바퀴 다 돌고 3차 지원할 때까지 대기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다 뽑았어요. 다 스포츠 클럽 종목을 뽑았으면 내가 이제 어느 종목을 했고 다른 친구도 어느 종목을 했어. 그래서 선택이 됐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 나는 상대 친구의 종목이 너무 좋고 상대 친구 내 종목이 너무 좋아. 그런 경우에는 상호 합의하에 바꿀 수도 있어요. 우리가 1인 1역 했었을 때 나랑 다른 친구랑 상호 합의하에 바꾸는 것처럼 그 친구와 상호 합의하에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여기서 어떤 폭력이라던가 협박이라던가 그런 거는 절대 하면 안 되고요. 만약에 그런 걸 하면 불이익이 생길 예정이니까 그런 거 절대 하지 말고 선생님 보는 앞에서 상호 합의하여서 바꾸는 건 가능하지만 그 시간이 끝난 뒤에는 바꾸는 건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 바꿀 수 있는 시간은 1분 이상 주지 못해요. 왜냐하면 1분 뒤에 선생님도 다른 거를 준비하고 선생님도 수업을 해가지고 이제 스포츠 클럽 명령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원이 다 끝나면 한 1분 정도 다른 친구들과 상호 합의하여 바꿀 수 있는 시간을 주고, 만약에 어느 친구한테 내가 뭐 난 축구를 하고 싶은데 내가 배드민턴이야. 축구한 친구한테 무조건 나한테 바꿔달라고 강요하는 것도 안 됩니다. 서로 맞았을 때만 가능한 거지 이 친구가 별로 원하지 않는데 내가 계속 강요하는 것도 안 됩니다. 이제 명단 제출하는 거 알려줄게요. 명단은 종목별 학년 반 번호 이름을 작성하는데 이거는 담당 선생님께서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담당 선생님들께서는 이걸 작성하실 때 학번 순으로 입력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나중에 명렬표 이제 출석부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학번이 약간 뒤죽박죽 꼬여 있으면 제가 정리하는데 조금 더 오래 걸리니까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들께서 이걸 다 작성을 하시면 프린트를 뽑아서 회장을 보낸 다음에 그 프린터가 된 거를 가지고 저한테 가가지고 제출하라고 안내해 주시면 그 친구들은 그 프린터 된 걸 갖고 4층 교무실에 있는 선생님에게 제출하면 됩니다. 자, 최종 스포츠 클럽 확인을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게 배드민턴, 농구, 피구, 축구, 보드게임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끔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말해주자면 앞에 1이 있죠. 이거는 1학기란 뜻입니다. 그다음 뒤에 2가 있죠. 이거는 2학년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 1학기니까 똑같이 1이지만 뒤가 3이죠. 여기는 3학년 친구들이기 때문에 3입니다. 여긴 2고 여기 3이에요. 자, 그래서 배드민턴, 2학년 배드민턴 같은 경우는 김아름 선생님이 하실 예정이고요. 농구는 김지현 선생님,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이는 선생님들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활동 장소도 방금 안내해준 그 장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는 교실 수업 시 어디로 가는지예요. 배드민턴은 2학년 1반, 농구는 2학년 2반, 피구 남자반 2학년 3반, 피구 여자반 2학년 4반, 축구는 2학년 5반, 보드게임은 2학년 6반으로 가면 됩니다. 까먹으면 안 돼요. 물론 선생님이 다시 한번 안내하고 비가 와가지고 교실 수업을 하는 날에는 선생님이 그걸 붙여줄 테지만, 하지만 여러분들도 알고 있으면 손해볼 건 없으니까 지금 보는 시간 동안 외워놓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3학년이에요. 이거는 3학년 배드민턴 같은 경우에는 담당 선생님들이 이렇게 포진해 계시고요. 활동 장소는 방금 전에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교실 수업할 때 배드민턴은 3학년 1반으로, 농구는 3학년 3반으로, 피구 남자반은 3학년 4반으로, 피구 여자반은 3학년 6반으로, 축구는 3학년 5반으로, 보드게임은 3학년 2반으로 가면 됩니다. 이것도 방금 2학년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만약 비가 온다던가 혹은 어떠한 이유로 교실 수업을 할 경우에는 선생님 다시 한번 그 종이에 써가지고 각 반에 붙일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한 명 정도라도 알고 있으면 더 수월하게 그 교실 수업 때 이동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지금 봤을 때 내가 걸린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어딘지 알아보고 외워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이 준비한 건 끝났고요. 선생님이 올해 1학년 담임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을 지금 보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수업을 할 때 선생님께서 돌아다니면서 보긴 할 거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 수업에 참여하는지 전체적인 걸 한꺼번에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봤던 여러분들은 항상 잘했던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이 없더라도 다른 선생님들과 잘 상호작용하면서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내일 이제 2교시, 3교시 지금 이 영상이 나가는 게 2교시 아니면 3교시일 텐데 선생님이 이게 영상 틀어지는 동안에 계속 돌아다니면서 그 질문을 받을 거예요. 그때 혹시라도 아, 나 이거 좀 궁금한다는 게 있으면 선생님이 똑똑한 다음에 문 열어서 질문사항 있습니까? 라고 했었을 때 아, 선생님 전 이게 스승님 저는 이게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해주면 선생님이 거기서 웃으면서 친절하게 답해 줄 겁니다. 영상이 조금 길었네요.